건강한 맛 한 입 먹어볼려? 아, 아. 안녕하세요. 오 분 뚝딱 오뚝맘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배추를 가지고 배추전을 할 거예요. 잘 보세요.
네.
제일 먼저 반죽을 해놔야 돼. 도토리가루 세 큰술.
아, 왜 도토리 가루를 해요, 근데?
이렇게. 이제 밀가루는 건강에 안 좋다고 안 먹는 사람도 있고 더 쫄깃하고 자연식품이고, 그래서 도토리가루로 한번 해볼 거예요. 물을 한 컵 넣어서 반죽부터 해놓으면 도토리가루가 조금 이제 불어. 불으니까 제일 먼저 반죽부터 해놓고,
미숫가루 같다.
음, 미숫가루 같지. 도토리가 사람한테 참 좋은 거야. 이렇게 해준 다음에 소금 반 작은술 다시 한번 슬슬 저어주고, 청양고추 좋아하면 세 개, 아니면 안 넣어도 돼.
진짜 그치? 세 개?
이렇게 해서 얇게 썰어주고, 이렇게 놓으면 여기 뿌리 부분이 둥둥 뜨지?
응.
그러면 반죽을 여기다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?
떠요.
반죽이 밑으로 다 내려가고 얘는 얘대로 그냥 어, 이렇게 있단 말이야.
아, 따로 놀지.
그래서 그거를 좀 줄이기 위해서 배추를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.
응,
하나, 둘, 셋.
응,
한 네 번 해도 되고 세 번 해도 되고.
어,
그래서 음, 가운데도 이렇게 착 달라붙지.
어.
예열을 했어. 하고 중불로 많이 할 거 없어. 슬슬슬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얹고, 이렇게 얹고, 이제 여기다가 이 청양고추를 넣어서 이렇게 쥐쥐 젖어서 간단해 아주. 이렇게 하면 끝이야. 음. 자, 얘는 뚜껑을 덮어줘야지 배추가 잘 익어. 자, 흔들었지? 하나, 둘, 셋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얘는 이제 그냥 열고 튀겨도 돼.
잘 익었네?
음. 이렇게 해서 먹어봐. 진짜 맛있어. 뜨거워, 뜨거워.
젓가락은 안 돼.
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는 거야.
응.
음, 어, 이 배추 향, 도토리 향.
어떤데?
배추 달달하고 도토리는 쫄깃쫄깃.
어.
건강한 맛 한 입 먹어볼려? 아, 아, 음,
배추랑 도토리묵 같이 먹는 느낌이다.
음, 그치.
응, 응,
근데 도토리묵은 물렁물렁하잖아.
응.
얘는 쫄깃쫄깃하지.
얇은 기름만 느낌이다. 응. 아이, 많이 먹어. 남당.